선배님 오늘 오뚜기 만들어 볼 건데 만든 거 보여드릴게요. 뿅! 짜잔, 이거예요. 대머리네 여기. 이거 정민서요? 제 이름이 민인데 이게 다른 친구 이름 아니. 루루루루루. 친구들 안녕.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래요. 왜냐면 우리가 너무 민이가 너무 골든 버튼을 받고 싶어 해가지고요. 그리고 실버 버튼도 받고 싶대요. 그런데 골드 버튼이 더 예뻐서 더 갖고 싶대요. 제발 눌러주세요. 이렇게 깔끔하게 한 거예요. 자, 가고요. 자, 이거 오뚜기 만들 준비물 알려드릴게요. 도화지, A4용지인데 도화지가 더 좋아요. 풀테이프, 그냥 그거 해도 돼요. 양면 테이프. 이거 연필, 지점토, 가위, 병뚜껑 2개, 테이프가 필요합니다. 먼저 만들 거거든요. 자, 어떻게 만드냐면 이거 이렇게 A4용지 하나 도화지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접어주세요. 여기 대고 그림을 그려줄 건데, 아 맞다! 지우개도 써도 되는데 안 써도 돼요. 근데 저는 쓸게요. 이게 제가 잘못 그려. 두 개가 있었는데 이게 뭐가 새 거고 뭐가 새 거 아니게요. 사실은 이게 새 거고 이거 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왜 이랬지? 나오는데? 지미! 풀테이프 안 싸도 됐었어. 아, strange. Oh my god, strange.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병뚜껑 아무거나 준비해주세요. 진짜 아무거나 괜찮아요. 아, 그리고 지우개 가져올게요. 아, 맞다. 색칠 도구도 필요합니다. 네임펜 같은 거 준비해도 되는데, 이건 볼펜, 볼펜을 준비해도 되고요. 아니면 이런 네임펜을 사용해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볼펜 사도 이걸로 해도 되고요. 이런 것도 해도 되고요. 아무거나 다 괜찮아요, 사인펜은. 한번 만들어볼게요. 드디어 만든다. 자, 여기에다가 이렇게 그림 어떻게 자르 그림 이렇게 따라서 그려주세요. 두 명이 하면 더 편할 거예요. 저는 한 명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겹치게 해도 돼요. 이렇게 해주면 귀엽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발요. 이렇게 여기를 지어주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되죠? 그다음에 이제야 네임펜 같은 펜으로 따라서 그리는 게 더 좋을 거예요. 잘 안 나오네요. 이렇게 해주고 우리 집이를 그려줄 거거든요. 그래서 다 그리고 올게요. 뿅! 이렇게 다 색칠을 아니 이렇게 다 이렇게 그림을 그려줬으면 색칠도 해줄게요. 뿅! 그리고 색칠도 다 해줬으면 뒷면도 이렇게 똑같이 해줄게요. 뿅! 아, 맞다. 여기 먼저 그래서 자르는 게 더 좋아요. 여기를 싹둑싹둑 오려줍니다. 뿅! 네, 친구들. 뒷면인데 이거 뒷면까지 그리는 거거든요. 뒷면을 이렇게 그려버렸어요. 그래서 다시 만들었어요. 다시 해줄게요. 뿅! 이렇게도 그렸어요. 색깔을 이게 색깔이 없어져가지고 색깔을 다른 걸로 해봤어요. 이제 뚜껑과 병뚜껑을 지점토로 준비해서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해주고 한 요 정도에 요거는 요 정도. 너무 많은가? 조금만. 이렇게 이것보다 이 정도? 이렇게 밑에 쪽만 이렇게 해줄게요. 또 똑같이 이렇게 해줄게요. 이렇게 연결시켜줄 건데 여기 똑같아야 돼요. 여기 반대로 하면 진짜 안 돼요. 큰일 날 것까지는 아니지만 안 돼요. 이렇게 할 거라 가지고 이렇게. 알았죠? 지점토가 무거워서 그러거든요. 지점토만 돼요. 테이프를 준비해서 이렇게 잘 연결시킬게요. 이렇게 잘 이렇게 연결시켜줄 건데. 이렇게. 안녕하세요, 사블리.
안녕하세요, 사블리예요.
이렇게 다 고정시켜줘야 돼요. 딱 맞나? 확인도 해보고. 네, 맞고요. 붙여주고요. 중간중간 확인을 해줘야 돼요. 안 해주면 안 돼요. 이렇게 엄청 많이 고정시켜줘야 되거든요. 절대 안 떨어지게. 이렇게 절대 안 떨어지게. 이 정도면 절대 안 떨어지겠죠? 그치? 이쪽이거든요. 이것도 진짜 중요해요. 이렇게 딱 붙여야 되거든요. 풀테이프를 이용해가지고 제가 양면 테이프가 있었는데 없어졌거든요. 풀테이프 오늘 새로 사가지고 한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새로 샀어요. 지점토. 됐다. 이렇게 하면 붙죠? 여기 뒷모습도 똑같이.
붙여주면은 오뚜기 완성, 쓰러지지 않은 오뚜기 완성입니다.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꾹꾹 눌러주세요. 아 맞다! 이거 병뚜껑이 두 개 다 생기면 또또리 것도 한번 올려볼게요. 그다음에 또 생기잖아요, 두 개가? 그러면은 그거 만들어줄 거예요. 우리 대망의 미니 짜잔 세트. 재밌었던 구독과 좋아요, 알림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